올해 추석 차례상 비용은 4인 가족 기준 전통시장에서 28만 7,100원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9% 정도 오른 수준인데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경우 36만 4천 원대로 전통시장이 21% 저렴했습니다.
올해 추석 차례상을 차리는 비용은 지난해보다 약 9% 정도 오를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. 가격조사기관 한국물가협회가 지난 22일 기준 전국 17개 시도 전통시장에서 28개 차례용품 품목별 가격을 조사한 결과 4인 가족 추석 차례상 비용은 28만 7,100원으로 지난해 추석보다 9.1% 늘었습니다. 10년 전 추석 차례상 비용 19만 8,061원에 비교하면 44.6% 오른 것으로 조사 품목 28개 가운데 23개의 가격이 모두 올랐습니다. 도라지, 고사리, 곶감, 대추, 밤, 배 등은 1년 전에 비해 20% 이상 가격이 상승했고 중국산 도라지는 1년 전보다 52%나 올랐습니다. 수산물 중에서는 수입산 동태포가 11.9% 올랐고 가공식품 중에서는 약과와 유과가 각각 17.2%, 21.3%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지역별로는 울산이 30만 8,520원으로 가장 높았고 대전이 26만 5,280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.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경우 36만 4,340원으로 전통시장이 21.2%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물가협회 관계자는 예년보다 이른 추석 시기와 폭염, 태풍 등 기상 변수로 인해 채소와 과일류 가격이 올랐지만 축산물 가격은 안정적이라면서 사과와 배 가격도 공급이 증가하며 안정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뉴스온 김지희입니다.